감사원장님께서 지금 대선에 출마하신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게 지금 적절한 얘기입니까? 어떻습니까? 임기직에 계신 분이.
사실은 감사원이 그 정치적 중립성이나 직무의 독립성이 감사원의 업무 요체입니다. 최근에 저희 거취 또는 뭐 제가 어떤 다른 역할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언론이나 정치권에서 많은 소문과 억측이 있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감사원 직원들, 열심히 일하는 감사원 직원들조차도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난처한 경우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당연하죠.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제 생각을 정리해서 조만간
자, 지금 여야를 막론하고 정치적 중립, 방금 지금 계속 질의 과정에서 공수처장의 수사나 이런 것들이 정치적 중립에 의심을 받지 않겠냐, 훼손을 하지 않겠냐라는 얘기 계속 나오잖아요.
조만간 그렇습니다.
헌법기관장이신 감사원장이나 그다음에 검찰총장이나 이런 분들이 직무를 마치자마자 바로 선거에 출마하고 또 재직 중에 선거에 나간다는 얘기가 나오고 이런 것들이 정치적 중립을 위해서 바람직한 현상입니까? 어떻습니까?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다양한 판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판단이 있다고요?
예, 장제원 의원님 조금 양해해 주시면, 왜냐하면 지금 여당 의원님들이 너무 많이 신청을 해놔가지고, 예? 아니, 그러니까 최강욱 의원님도 야당 의원님. 아니, 최강욱 의원님을 여당 의원으로 하시면 어떡합니까? 예? 아니, 드린데 김영배 의원님 먼저 좀 하시고 하시면 안 되겠냐고요. 시간이 안 되세요? 네, 그럼 장제원 의원님 하십시오.
예, 장제원입니다.
아니, 신청한 순서대로는 여당 의원님 더 빨리 신청.
공수처장님,
네.
왜 그러세요? 요즘 왜 그러고 있어요?
예, 무슨
제가 공수처 만들어지고 처장님 법사위에 몇 번 오셨는데 법사위에 대해서, 공수처에 대해서 전혀 제가 현안 질의를 안 했어요. 세팅도 해야 되고 준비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드리는 게 맞다 생각하고 질문을 안 했어요. 그런데 말이지 하는 짓을 보면 이성윤 고검장 자신의 관용차 제네시스로 황제 소환을 하고 있고 윤 총장 입건해놓고 선거에 영향이 없게 수사하겠다? 이게 말입니까? 국민들 바보로 하는 거예요? 달나라 언어 가지고 지금 대화하고 있는 겁니까? 도대체 무슨 말인지 납득이 안 돼요. 말장난입니까? 궤변이에요?
이렇게 장난친다고 대선에 영향을 미칠 수도 없겠지만 공수처가 이렇게 허접한 칼을 가지고 칼을 거꾸로 잡고 자신들 손만 다치는 거 아셔야 됩니다. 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입건 자체가 영향 주는 거 아닙니까? 제가 혐의가 분명히 있으면 수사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누가 생각해도 누가 봐도 입건 정치예요. 보십시오. 이 사건에 대해서. 옵티머스 사건 고발 대상 자체가 안 됩니다. 중앙지검의 형사 7부장 자신이 아주 긴 장문의 그 글로 이것은 전결 사안이다. 그러면 형사 7부장 소환해가지고 조사하면 나오겠습니까? 분명한 근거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건 고발 대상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중앙지검장으로서 이 사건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전결 사건이에요. 그 다음에 한명숙 모해 위증. 이거는요, 법무부 검사징계위원회 무혐의 판결이 난 사건이에요. 자, 그러면 공수처법에 따르면은 이 내사를 해야 되는 겁니다. 맞죠? 사실상 기초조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까?
예, 아까 지금 조수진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자, 그 법을 만드는 이유가 뭡니까? 고위공직자에 대해서 입건을 신중하게 해서 쓸데없는 논란을 없애자는 취지 아닙니까? 고위공직자 같은 경우에 얼마나 많은 고소고발을 받습니까? 그럼 그거를 기초조사 없이 신중하지 않게 입건을 해버리면 그 혐의를 계속 받는 것으로 그 고위공직자가 혹은 전직 고위공직자가 국민들로부터 오해를 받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기초조사를 해서 신중하게 공제본을 붙여라. 그래서 이 규칙을 만든 거 아니겠어요? 맞습니까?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사건 관계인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예.
그러면 특별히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이 두 가지 사건에 대해서 이미 한 번 걸러진 사건에 대해서 입건을 하기 위해서는 첫째, 그 기초조사 속에서 똑 떨어지는 뭔가 혐의를 발견했어야 됩니다. 발견했습니까? 똑 떨어지는 게 하나 있습니까?
지금 사실은 이제 구체적인 수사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질의를 계속 하셔서 제가 답변하기가 좀 곤란합니다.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첫째, 똑 떨어지는 기초조사 속에서 뭔가 있어야 됩니다.
예,
나올 수가 없어요. 보십시오. 지금 공수처 검사나 수사관들 언제 임용했습니까? 4월 16일자로 겨우 검사 선발했고 5월 14일자로 수사관 18명 선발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며칠째입니까?
예, 맞습니다.
2, 3주 만에 기초조사 해가지고 똑 떨어지는 혐의를 찾았다? 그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는 겁니까? 그래서 입건정치라는 겁니다. 똑 떨어지지 않더라도 두 번째, 아주 시급하게 수사를 할 필요가 있느냐? 그 판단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입건하기 위해서는?
예,
공수처가 입건을 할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하라고 규칙에 나와 있는 거예요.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기초조사를 할 때 굉장히 정밀하게 잘 분석해서 선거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똑 떨어지는 뭔가 혐의가 있든지 아니면 수사의 긴급성, 시급성이 있는지 그 두 가지를 판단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기본입니다. 기본.
예, 저희들이 그 부분도 판단하고 유념하고 있습니다.
유념을 하는데 입건을 해요?
예, 사건 분석 검사가 4월 16일 날 인관해서 지금 이제 2달 됐습니다.
뭐 똑 떨어지는 게 있습니까? 자, 봅시다. 이렇게 봅시다. 이게 왜 선거에 영향이 끼칠 수밖에 없느냐? 첫째, 대선까지 이거 질질 수사 끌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이 수사 대선까지 줄 낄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 똑 떨어지는 것도 지금 하나 못 구하고 또 시급하게 수사를 해야 될 일도 아닌데 이거를 계속 대선까지 지고 있다?
대체 토론
이건 정치적으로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상식입니다. 공수처가 나중에 대선 기간 동안 김대업짓 할 겁니까? 왜 이렇게 사서 국민들의 의심을 받는? 그 다음에 무혐의 처분을 한다? 그러면 또 얼마나 이것이 또 공수처가 공격을 받겠습니까? 예? 논란을 아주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공수처장이 이렇게 아주 사려 깊고 뭔가 수사에 대해서 밀도 있게 고민하지 않고 자, 선거에 영향 없게 수사하겠다? 말입니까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돼요. 지금 조수진 의원하고 처장하고 지금 질의답변하는 게 달나라 언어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다 달나라 언어로. 이런 식으로요. 공수처 계속하면 물론 이런 문제 가지고 이런 허접한 문제로 대선에 영향을 미칠 수 없겠지만 앞으로 공수처가 이런 식으로 입건하고 고위공직자에 대해서 이렇게 허접하게 하면은요. 공수처 존립할 수 있겠습니까?
예, 의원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자, 1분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법원행정처장.
네. 네.
네.
적어도요. 조현아 사건 가지고 예? 한진 법무팀 대법원장 관사에서 그 며느리하고 회식했다면 대법원장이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도대체 말이죠. 대법원장 관사가 대한항공 법무팀 회식 장소입니까?
2시간 좀 넘어서
뭐 한진 파티룸이에요? 이렇게 하고도 대법원장은 뻔뻔하게 반성도 하나 안 합니다. 사과 하나 안 해요. 법원행정처장 어떻게 생각해요?
저희들 보도 이후 보도에 담겨 있는 또 국민의 비판적 목소리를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고요. 지금 차분하게 사실관계를 파악 중에 있습니다.
사실관계 파악에 뭐 있어요? 회식했잖아요. 안 했습니까? 사모님 참석했다면서요. 이게 말입니까 그게? 달나라 의원을 쓰는 거예요? 법원행정처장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죠? 그 이유,
자, 이 김명수 대법원장 했던 얘기 해줄게요. 김명수 대법원장이 이 양승태 사법부 무슨 이거 재판거래하는 거 대국민 성명에서 재판이 공정하지 않을 수 있다는 외관을 꾸며낸 행위만으로도 사법부 존립 근거인 국민의 재판에 대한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것이다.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네.
외관만으로도 사법부의 신뢰를 훼손하는 것이다. 김명수 대법원장의 얘기예요.
법원 행정처가 이런 일이 벌어지면 이게 보도된 지가 얼마나 지났어요? 즉각적으로 정말 국민 앞에 석고대죄해야 될 일 아닙니까? 대법원장이 심각하게 사법부의 훼손을, 사법부의 중립성 훼손을 공정하지 않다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행동을 한 겁니다. 법원 행정장이 심각하게 느끼지 않습니까?
위원님 말씀 뭐 저희들 심각하게 진지하게 받아들이고요. 관련된 사람들이 저희들 법원 소속 공무원들이 아닌 뭐 이런저런 관계 때문에 보도 이후에 지금까지 의원님께서 지금 지적하고 있는 질문에 대해서 지금 소상하게 이제 답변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이 상황, 네.
돌아가셔서 대법원장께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라고 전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공수처장, 제가 질문한 거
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장제원 의원님 저에게 질의하시는 것을 보면서 충심으로 사실 공수처를 걱정해 주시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법사위 이 위원 지금 이제 법사위원 이 지금 사무실 여기 와서 항상 느끼는 건데요. 지금 이제 벽에 있는 다산 정약용의 이제 흠흠신서, 그 흠흠의 의미, 삼가고 또 삼간다는 의미를 이 방에 오면 항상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세로 겸손하게 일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말씀하신 거 유념해서, 그리고 제가 이제 아까 그 얘기도 나왔습니다만은 그 지금 서울고검장 그 면담 조사 과정에서 관용차 제공했던 문제 신중하게 또 무겁게 처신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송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구체적인 사건에 대해서 그 수사의 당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수사기관으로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곤란한 사항이고요. 말씀하신 것을 극히 유념해서 업무 처리하고 삼가고 또 삼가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자, 처장, 제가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 입건 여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포괄적으로 고위공직자에 대한 이 수사에 대한 입건, 이거는 기초조사를 통해서 이 나와 있는 공수처 규칙에 근거해서 아주 밀도 있게 해서 이게 아주 정밀하게 들어가가지고 입건을 해야 된다. 그 규칙에 대한 다시 한번 재고를 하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말씀하신 대로 더 삼가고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온 언론 보세요 한번.
거의 다 신청.
이 언론이 전부 다 지금 공수처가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정치 수사한다.
요청하고요.
이런 기사도 못 봤습니까? 사설과?
예.
정신 차리세요, 정신.
지금
뭐 저희는 판단이 다르지만 하여간 법과 원칙에 따라서 처리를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좀 할게요.
좋아요, 공유, 구독은 유튜브의 소통 문화입니다.